오늘 아침에 주실 하나님의 말씀 룻기서 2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웬 은혜와 웬 사랑으로 그 크신 은혜와 사랑받고 살고 사랑 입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되게 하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생명호흡을 연장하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활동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대하여 음성 듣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으고 기도를 모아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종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밤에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계속해서 룻기서 말씀을 통해 넘치는 은혜다라는 제목으로 한 2, 3일 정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우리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추수밭에서 룻이 보아스를 처음 만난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만나서 룻에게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내가 소유한 밭이 계속 있으니까 그 밭을 따라서 저 소년들을 따라서 그 밭으로만 가지 남의 밭 가지 마라 하면서 배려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 종들에게는 어떻게 당부를 하느냐, 룻을 건드리지 마라, 지켜줘라 이렇게 말을 하고, 룻이 이삭을 주울 때 책망도 하지 말고 꾸짖지도 말고 이 밭고랑 사이에서 떨어진 이삭을 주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흘러줘서, 곡식을 좀 흘러줘서 그것을 줍게 해줘라 라고 그렇게 배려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이렇게 종합해서 우리가 볼 때, 그리고 이렇게 보아스가 또한 너는 마음껏 우리 소년들이 길어온 물을 먹어라. 물이 얼마나 팔레스틴은 귀한지 모르거든요. 들에서 일을 하니까 우물이 있었겠습니까? 다 길어와야 돼요. 낙타로 길어와야 되고 손수 길어오는데 그 이만저만한 고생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편리, 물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곡식도 또 사람들 무시도 안 당하고 차별도 안 당하고 또 사람들에게 또 남자들이 위험하잖아요. 그러나 이 과부에 있던 이 여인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모든 장치를 다 해줍니다. 그리고 나니까 룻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이방인인 나에게 어찌 이렇게 은혜를 베풀고 도와주십니까? 그때 보아스가 말하기를 너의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 그것이 다 알려졌다, 분명하게. 그리고 너가 모압으로 가서 편히 살 수 있었을 텐데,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 수 있었을 텐데, 시어머니 섬기려고 이 유대 땅까지, 다른 나라까지 찾아온 것, 이것을 안다. 얼마나 보아스가 이쁘게 봤으면은 이 룻이 행했던 것들을 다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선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룻은 이 보아스의 고백을 보면은 모압에 있을 때에도 남편이 죽은 후에도 시어머니를 정성을 다해서 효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보아스의 대답에 대해서 룻이 말하기를 13절에 보면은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보아스에게 주인이라고 이제 고백을 하죠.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이게 얼마나 드라마틱하고 아름다운 상봉이고 만남이고 모습입니까? 한 사람은 풍성한 은혜를 베풀고 있고요. 한 사람은 은혜를 받기를 사모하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겸손함으로 받고 있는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런데 여기서 보아스는 누구를 상징합니까? 오늘날 이 보아스의 모습은 우리 주님의 모습 닮았죠. 우리 주님이 마치 보아스와 같이 가련하고 불쌍하고 도움이 필요한 룻에게 하는 것처럼 가련하고 부족하고 정말 힘이 없고 도움이 필요한 우리에게 하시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 바로 보아스의 모습. 이것은 곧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한없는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 이것이 바로 보아스가 했던 것처럼 지금도 역사하사 우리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푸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은혜는 구하는 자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푸신다. 우리들이 우리 주님의 이 은혜를 입기를 사모하는 이유가 뭘까? 룻이 그렇게 고백하죠. 내가 당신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룻은 대안이 없어요. 자기 힘으로 살 수 없으니까 다 누군가의 도움을 입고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은혜를 베풀겠다고 하는데 그 은혜를 마다할 수가 없죠. 살 길이 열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우리 주님을 향하여 나와서 주께 고백하기를, 주여 은혜 받기 원합니다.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간절히 주께 매달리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우리 중에 어떤 분들도 하나님 은혜 없이는 이 험악한 세상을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인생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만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 다 이겨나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중병에 시달릴 때, 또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을 때, 또 죄악과 실수로 멸시와 조롱을 받고 있을 때, 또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오랫동안 기도해왔던 소원이 있을 때, 응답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우리는 주의 은혜 없이는 못 삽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인물들이 주의 은혜를 힘입어서 승리하고 성공하고 살기도 하고 그렇게 인생을 걸어갔습니까? 노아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지요. 그래서 노아와 가족들이 다 나머지가 심판받아도 8명은 살아남았습니다. 이삭도, 아브라함도, 야곱도, 요셉도, 모세도, 여호수아도, 다니엘도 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습니다. 느헤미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룻에게는 오직 유일한 은혜가 누구입니까? 보아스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유일한 희망과 소망, 유일한 은혜가 누구로부터 옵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주님으로부터 옵니다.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고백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 내가 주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은혜 주세요. 은혜 받기 원합니다. 이런 소망함으로 나아갈 때 주께서는 사모하는 영혼들을 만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룻에게 임한 넘치는 은혜가 무엇인가를 살펴봐서, 야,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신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 보호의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그 은혜에 매달리고 은혜 앞으로 나아가면 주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냐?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 베푼 것처럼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것이 뭡니까? 보호의 은혜를 받습니다. 8절과 9절에 보면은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했느니라. 이 말씀 속에는 세 가지 측면에서 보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밭 가지 마라. 다른 밭 가면은 또 그 주인에게 허락을 맡아야 돼요. 허락을. 오랫동안 기근이 들었습니다. 10년 동안. 이제 추수를 시작하는데 어떤 주인이 좋아하겠습니까? 그 이삭 하나라도 주어서 예비하려 하고 자기 것 삼으려 하죠. 그러니까 인심이 고약한 것을 안 겁니다. 보아스가. 그러니까 너 멸시받는다. 너 천대받을 수 있다. 너 봉변당할 수 있다. 그러니 다른 데 가지 말라는 겁니다. 내 밭에서만 해라.
자유를 주겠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보호의 은혜. 여기서 떠나지 마라. 절대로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안에서 보호받으라는 것이죠. 내가 너를 지키겠다는 것이죠. 책임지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 너를 건드리지 말라. 여러분, 이방 여인입니다. 얼굴이 예쁘는가 안 예쁘는가는 몰라도 혼자 됐습니다. 남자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지켜주는 겁니다. 종들에게 명령해서, 엄히 명령해서 건드리지 말고 보호하고 지키라. 이 보호를 종합해 보면 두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습니다. 생활을 책임져 주시는 보호의 은혜를 베푸신다. 누가요? 우리 하나님께서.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신다. 누가요? 우리 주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의 먹고 쓰고 사는 모든 생활을 책임져 주신다. 책임져 주신다. 위험으로부터, 외부의 위험, 내부의 위험으로부터 우리 주님은 보호해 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지는 모릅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 다음 이 모든 생활을 책임져 줄게. 저는 이 말씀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늘이 무너져도, 동서남북으로 모든 게 막혀도, 하늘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위로부터 하늘은 열려 있어요. 우리 주님과 내 사이에 가로막을 수 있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사랑에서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이 이 지구상에는 없습니다. 영적인 존재들도 없어요. 그 크신 사랑을 끊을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저를 사랑하셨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필요를 채우시고 생활을 책임져 주시면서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신다. 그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죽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택하여 하나님 자녀 삼았기 때문에 고아와 과부같이 버려두지 않고 위험으로부터 지킨다는 거예요. 고아는 부모가 없으니까 보호자가 없어요. 과부는 남편이 없으니까 보호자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늘 아버지가 우리의 보호자십니다. 그래서 위험으로부터 지키신다. 그 다윗은 시편 121편 5절과 8절에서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의 그늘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 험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보호의 그늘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 우리는 코로나라고 하는 정말 두려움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에 걸릴까 몰라요. 그리고 그것이 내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내가 그것을 이겨낼런지 못 이겨낼런지 그건 와봐야 아는 것이죠. 그 정도로 미지수의 환경 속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안전지대가 없다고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리고 영원한 안전지대는 바로 우리 하나님의 품이다. 거기에는 생활을 책임져 주시고 위험으로 지켜주시는 보호가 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만이 나의 산성이시고 요새시며 나의 반석 되십니다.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고 안전하게 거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룻에게 보아스가 그런 역할을 했다면 우리에게 산성과 보호자는, 오직 산성 같은 보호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이러한 은혜, 넘치는 은혜 가운데, 확신 가운데 담대하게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고 사회생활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룻에게 보아스가 은혜를 베푼 것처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한없이 긍휼히 여기시며 넘치는 사랑으로 독생자를 보내시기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생활을 책임지시고 위험으로도 보호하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며 걸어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확신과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주시옵소서. 채우시옵소서. 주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